자, 어, 이번에 할 내용은 구조를 이제 알디킷을 이용해서 구조를 정리하는 작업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작업은 크게 두 개인데, 첫 번째, salt 제거하기, 제거. 두 번째는 inorganic 제거. 이렇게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하려면 알디킷을 써야 되는데, 일단 이거를 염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salt는 뭐냐면은 이거를 말합니다. 이거. 얘가 salt예요. 지금 제가 독소루비신이라는 화합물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제가 맞으면 항암제일 거예요. 이걸로 이제 PubChem에 검색을 해보잖아요. 검색을 해봤는데 보시면은 음, 아하, 독소루비신. 자, PubChem에서 독소루비신 검색을 하면은 best match는 이게 나와요. 근데 가끔 이제 화합물 이름으로 PubChemPy에서 다운을 받아보면은 검색 결과가 여러 개일 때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자, 구조가 살짝 다른 것도 있지만 이렇게 염이 있는 경우도 다른 구조로 나옵니다. 그래서 독소루비신이 여러 개가 나와요. 그냥 검색을 해보면. 그래서 염이 이렇게 붙은 게 나오는데, 어, 얘를 이제 왜 쓰냐면요. 지금 독소루비신을 찾았다 그랬는데, 자, 요거는 염, salt라고 하고, 이제 소금 할 때 그 salt 맞아요. 그러니까 염이 이제 소금 할 때 그거고, 여기 요만큼을 주요 성분, 영어로는 active ingredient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러면 효과는 얘가 나타내지만 요게 붙는 이유는 얘가 들어가면 이 물질이 더 물에 잘 녹게 되기 때문에 흡수도 더 잘 되고 하니까 같이 넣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근데 우리는 독성을 이제 예측하는 걸 할 건데, 독성의 주요 효과는 얘 때문에 나타납니다. 얘 자체는 크게 효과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측을 하기 전에 이런 거 다 지워버리고 요거만 선택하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나누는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금속을 제거한다고 했는데 이거거든요. 이게 주기율표인데 주기율표 안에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어, inorganic compound를 제거하려면은 이 단어를 보시면 organic이 아니다, 뭐 이런 의미예요. 그럼 organic은 뭔데? 그러면은 organic 화합물엔 딱 이렇게만 씁니다. 이렇게 딱 요것만 씁니다. organic 화합물을 보시면 제가 지금 표시한 수소하고 얘네들, 나머지는 그 저기 이거 외에 원자가 들어있으면 그거는 다 inorganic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저희가 할 일은 구조를 보고 알디캣을 쓸 건데, 이것도 알디캣을 쓸 건데 구조를 딱 보고 제가 표시한 요거 외에 다른 원자가 있는지, 그러니까 이것만 갖고 있어야 되고 이거 외에 다른 게 들어있으면 제거할 겁니다. 근데 염 이런 경우도 있어요. Active ingredient를 제가 active ingredient를 약자로 에이아이라고 많이 써요. 인공지능도 에이아이라고 그래서 좀 헷갈리는데 active ingredient, active ingredient하고 그러니까 주요 성분하고 염이 있는데 염은 이거 외에 지금 표시한 거 외에도 쓰거든요. 뭐 나트륨도 쓰고 뭐 마그네슘도 쓰고 뭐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염을 제거하고 나서 주요 성분인 active ingredient만 봤을 때 요것만 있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요런 거는 active ingredient는 없고 active ingredient에서는 요거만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엑셀 파일에서 얘를 좀 보면은 ECHA list 같은 걸 좀 보면요. 자, 자, 염이 없는데 이쪽은 내려가다 보면은 이런 거 염이 있는 게 있죠. 여기 점 요거 지워줘야 된다는 뜻이고요. 더 내려가면은 아이고, 이거 몇 개 없네요. 자, 이런 것들 은이 들어가 있어요. 은 이런 거 제거해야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질소랑 산소만 있긴 한데 어, 저런 것도 이제 organic이라고 보지는 않는데 왜 그러냐면요. 어, organic compound라는 거를 찾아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음, 보시면은 자, organic compound는 carbon hydrogen 혹은 carbon carbon bond를 갖고 있는 화합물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좀 더 복잡하긴 한데 아무튼 이게 이게 주요예요. 요거랑 아니면 이제 뭐 이렇게 우리가 이제까지 봤던 것들이 다 카본이 잔뜩 달려 있는 거잖아요. 자, 이런 게 organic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슬라이드에서 자, 여기 포함된 것만 해야 여기 포함된 거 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자, 요거라고 했는데 주요 골격은 이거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반드시 갖고 있으되 여기 여기까지는 있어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탄소가 없다 이러면은 어, 유기화합물이라고 하기가 어렵습니다, 정의상. 자, 그래서 저희가 저희 기준에서는 얘는 유기화합물이라고 보기 어렵다. 왜냐면은 염을 제거하면 N하고 O는 아까 있었던 거 그 주기율표 안에 있었던 원자가 맞지만 유기 유기분자의 성분은 맞지만 유기분자는 정확하게는 탄소랑 수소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이것도 유기화합물은 아니에요. 그래서 자, 이거를 고려해서 저희가 물질을 싹 걸러줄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비소가 들어있네요. 여기 안에 AS 비소입니다. 염을 제거하더라도 금속이 있는 경우 제거해야 된다. 자, 그래서 요 리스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기화합물이 그렇게 많지는 어, 뭐 대부분이긴 하지만 주류라고 보기엔 조금 어렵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다음 제가 또 이제 이거를 둘러보다가 알게 된 게 하나 있었는데 어, 이런 게 있어요. 이름이 문제인데 이거 reaction mass라고 돼 있는데 자, 이런 경우는 조금 사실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뭐 반응에서 나온 부산물인데 이런 경우는 이제 딱 구조 두 개 들어있긴 한데 여기서 딱 끊어보면 그러니까 요 점 있는 데가 연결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이걸로 끊으면 이제 구조 두 개 나오는 건데 비슷한 애들이 이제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럼 누가 주요 성분인지 알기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막 엄밀히 따지면 조금 이제 복잡해지는데요. 저희는 어, 일단은 이제 이런 게 있다는 걸 이해하시면 되고 이거보다 조금 더 단순화된 기준으로 실제 알디킷에서 데이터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요거 염을 제거하는 작업을 한번 거친 후에 유기화합물만 선택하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실제로 저희가 쓸 수 있는 데이터가 남게 돼요. 자, 그래서 이 작업을 차근차근 진행해 보겠습니다.